퍼넬 베일리라고 하는 사람이 전하는 등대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어떤 등대지기가 저녁이 되자 조그마한 초를 상자에서 꺼내서 불을 붙인 다음에 긴 나선형 계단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때 손에 들려진 양초가 묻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거죠? 그러자 등대지기가 이야기합니다. 그래, 우리는 다른 집들보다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저 배들이 항구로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뱃길을 밝히러 가는 길이라네 말합니다. 그러자 이 양초가, 그렇지만 저의 불빛은 너무도 약해서 여기 가까이 항구에 있는 배들조차 볼 수가 없을 텐데요 라고 미심쩍게 여기면서 말하는 겁니다. 등대지기가, 그런데 자네의 등불이 아무리 희미하다고 할지라도 자네는 그저 타오르고 있기만 하면 되네 라고 말합니다. 마침내 그들이 그 나선 계단 꼭대기에 도착해서 커다란 등이 있는 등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촛불로 등대 안에 큰 등에 불을 붙였습니다. 자, 그러자 어떠한 일이 생겼습니까? 곧바로 뒤에 있는 커다란 반사경에서 강한 빗줄기가 쏟아져 나와서 저 먼 바다까지 환하게 비추게 되더라는 겁니다. 자, 여기 이 촛불을 두고 생각해 볼 때에 이 촛불은 여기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미한 촛불이지만은 본 등불에 밝혀지는 순간 저 먼 바다까지 강한 빛을 뿜어낼 수 있게 되는 것처럼, 만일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기만 한다면 더 이상 우리는 작고 미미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사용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윌리엄 윌버포스라고 하는 인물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는 천팔백 년대 전반기의 인물로서 영국의 부유한 귀족이자 또한 하원 의원이었습니다.
그는 이 영국의 노예 제도를 완전히 폐지하게 하기 위해서 무려 오십 년 이상이나 노력한 끝에 마침내 천팔백삼십사 년 그의 죽음과 비슷한 시기에 마침내 노예 제도의 완전한 폐지를 이끌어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도 매년 이따금씩 미국에서 이 총기 사고의 소식이 들려와서 깜짝 놀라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미국 국내의 사정을 들어보면 총기 사용 규제가 영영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막대한 이권을 가지고서 사업을 하는 이 기업체의 그 돈과 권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년 끔찍한 총기 사고가 발생해도 누구도 총기 규제를 이끌어내기가 어려운 구조가 되어버린 것을 우리가 엿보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 영국의 노예무역 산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노예무역은 영국에게 막대한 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관련된 사람들의 부와 권력을 고려할 때 노예 제도를 폐기할 수 있다는 것은, 폐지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윌리엄 윌버포스와 동료들은 매번 그들이 의회에서 법안을 상정하였을 때마다 이 법안이 부결되고 또 부결될지라도 이에 굴복하지 않고 수십 년간 끈질기게 상정한 끝에 마침내 근소한 차이로 노예무역의 폐지와 노예제도의 폐지를 이끌어내었다는 놀라운, 어, 사실을 우리가 전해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인류사에 있어서 얼마나 큰 업적입니까? 그야말로 수천 년 동안 인류는 이 노예제도라고 하는 신분상의 공고한 제도를 벗어나지 못했었습니다. 불과 백 몇십 년 전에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있었고, 또 우리도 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평등한 사회 속에서 살아가게 된 것은 바로 그 장대한 역사적 흐름의 혜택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이 이러한 위대한 업적을 이룬 것은 그 내용을 살펴볼 때에 그와 그의 동료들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평등 사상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졌기 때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이 윌버포스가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시절에 그가 자기의 친구들과 더불어서 온 몸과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했었던 분명한 체험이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영혼이 그리스도에게 완전히 사로잡혔을 때에 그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선한 열매를 맺게 되는 이 진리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함께 읽으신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똑같은 맥락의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보시게 되면 바울은 이제 로마로 압송당하여 로마에서는 가택 연금 상태에 있었고 그의 연령은 육십, 육십 세쯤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지내고 있는 그에게 오늘날의 튀르키예로 우리가 부르고 있는 저 소아시아의 중앙에 위치한 골로새 교회로부터 오네시모라고 하는 한 노예가 바울에게 오게 됩니다. 자, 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찾아보면 쓸모있는, 유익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어떻게 이렇게 지었을까? 노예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우리도 옛 시대에 어, 집안의 하인을 그 특별한 이름이 없이 마당새라고 부르지 않았습니까? 마당새야. 마당에서 일 보니까요. 그래서 이 인물이 노예에게 아이, 필요한데 쓰는 그러한 존재라는 뜻, 뜻에서 유익한 쓸모있는 오네시모, 그렇게 작명한 것이 아닐까 짐작을 해보는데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오네시모가 주인의 허락도 없이 로마까지 흘러들어왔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가 뭔가 주인에게 떳떳이 못한 일을 하고서 주인으로부터 도주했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주인도 모르게 주인의 허락도 없이 어떻게 이 로마까지 흘러들어 왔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것은 그가 이 바울을 만났을 때 어쩌면 그의 주인과 이 바울이 복음의 일로 서로 교제하며 또 사, 살아가는 모습을 그가 먼 발치에서 지켜보면서 자기가 이 먼 곳으로 도주하여 왔을 때 자기 이 한 몸 의지할 곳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가까스로 바울을 생각해내고 바울에게 찾아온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그가 바울을 만났을 때에 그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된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읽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정을 좀 짐작해 보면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당시 이 노예가 주인으로부터 도주했다가 붙잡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참으로 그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는 가혹한 시절이었었습니다. 그는 그야말로 오갈 데 없는 입장이요, 쫓기고 있었고 정처 없는 인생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풍전등화 같은 개인의 위기 속에서 오네시모는 바울의 간곡한 전도의 말을 들으며 그 복음만이 나의 진정한 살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복음의 사람이 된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바울은 저 멀리 골로새 교회에 있는 그의 주인 빌레몬에게 그의 종인 이 오네시모를 보내서 이 두 사람이 화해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재미있게도 이 빌레몬서를 어, 수신받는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흥미롭습니다. 우리가 헬라어에서 필레오니 아가페니 하는 말들이 사랑한다는 여러 가지 의미의 이 사랑한다는 뜻인 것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빌레몬이라는 이름의 뜻은 사랑의 사람이라는 뜻이 되고 있습니다. 사랑의 사람, 정이 많은 사람, 너그러운 사람, 이런 뜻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 빌레몬에게 지금 오네시모를 보냅니다. 오네시모에게 골로새서 서신을 또 들려보내고 빌레몬 개인에게도 오늘 이 빌레몬 개인에게 보내는 서신을 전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골로새서와 이 관련된 빌레몬서를 쭉 살펴보다 보면은 두기고를 통해서 오네시모와 함께 이 서신을 들려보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도주한 노예인 오네시모만 보냈다가 또 불시에 검문 검색에 걸려서 이 변변한 신분증도 없었을 이 오네시모가 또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분이 확실한 두기고와 함께 보내게 된 것 같습니다. 너는 너의 주인에게 가서 용서를 빌라.
히브리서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참으로 귀하고 중요한 말씀이죠. 주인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용서를 빌어라. 너는 그 그릇됨을 청산해야 마땅하니라. 이것이 너의 진정한 살 길이니라 라는 권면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바울의 이 간곡한 권면에 오네시모도 그 마음, 그 말씀이 합당하게 생각되었기에 이 길을 나선 것 아니겠습니까? 비록 용서받지 못할지라도 나의 할 바는 이제 가서 주인에게 용서를 구하고 화평을 청하는 것이 나의 할 바다. 이런 생각을 했기에 이 먼 거리의 장도를 오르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뿐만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읽으신 성경을 살필 때에 바울은 그의 주인인 빌레몬에게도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 십 절에 보니까 바울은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는 내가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 무슨 뜻입니까? 이 인생의 위기를 맞은 도망자 오네시모에게 분명한 살 길을 알려주는 복음의 아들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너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그대가 당한 이 모든 환난과 위기에서 살 길은 오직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뿐이니라. 인간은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그분의 백성이 될 때만 인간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느니라. 이렇게 전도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빌레몬에게 권면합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다. <laughs> 오네시모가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그가 전에는 무익하였다. 그 이름 뜻을, 이름 뜻, 이름값을 못하였다. 그러나 이제는 아니다. 그가 너와 내게 유익하니라. 그는 다른 사람이 되었느니라. 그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었느니라. 그래서 십이 절에서 말하기를 그를 내게 돌려보내노라. 그는 나의 심복이라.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이 심복이라는 말은 헬라어를 번역한 말이어서 우리에게 확 이렇게 느낌 있게 다가오기는 좀 어려운 말인 것 같습니다. 헬라어로 보면은 σπλάγχνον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이 말은 사실 오장육부를 가리킵니다. 심장을 가리키기도 하고 내장을 가리키기도 하는 이 말인데 한마디로 한 사람의 그 속 전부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심복이라고 번역한 것 같습니다. 그의 마음은 내 마음과 같다. 오네시모는 나의 뜻, 나와 그의 뜻이 똑같다. 나와 같은 마음이다. 왜 이런 말을 합니까? 오네시모에 대한 신뢰를 주기 위해서.
성경학자들은 그 에베소에서 삼 년간 바울이 머물면서 이 아, 빌레몬을 전도하여 복음의 사람이 되게 했을 것이라고 이렇게 연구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복음의 스승인 바울이 이 빌레몬의 종인 오네시모를 두고서 이 오네시모는 나의 심복이다, 내 마음과 똑같다. 아, 이 말을 들었을 때에 빌레몬은 아, 그렇습니까? 오네시모가 그렇게 변화되었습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오네시모의 신실함을 보장해주는 말을 합니다. 이 함부로 할 수 없는 말이지 않습니까? 자, 바울은 이 오네시모가 아주 마음에 썩 들었습니다. 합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네시모와 남은 생애를 동역하고 싶습니다. 그를 믿음의 귀한 일꾼으로 사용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한국 교회사에서도 일전에 언급한 대로 비슷한 이 대목이 떠오릅니다. 그, 어, 아마 초대 문교부 장관을 지냈고 정부에서도 역할을 했으며 연세대학교 총장으로도 봉직했었던 이 백낙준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미국에 유학해서 학위를 받고 이렇게 한국에 다시 들어와서 역할을 했는데요. <laughs> 아, 놀랍게도 그는 한국교회 초대교회 백정의 아들이었습니다. 백정의 아들이 이렇게 큰 인물이 되고 또 귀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 그 이렇게 연상되어 생각이 됩니다. 바울은 이 오네시모와 동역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의 본래 주인인 빌레몬의 허락을 받고 싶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모든 것을 강압하지 않습니다. 그는 복음의 스승으로서 명령도 할 수 있는 위치일 것이지만 그렇게 억지로 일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당사자인 빌레몬의 의사에 맡기고 있습니다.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않노라. 너의 선한 일이 자의로 말미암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빌레몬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오네시모에 대해서 말합니다. 오네시모, 그는 후로는 종과 같이 대할 자가 아니라 종 이상으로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이렇게 간곡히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중요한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우리가 이 중요한 한마디를 빼먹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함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십팔 절에서 그런 이런 말까지 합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여기에 이 바울의 마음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또 빌레몬을 위해서도 얼마나 어, 이것이 진심인지 그의 마음이 얼마나 넓혀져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오네시모를 위해서 기꺼이 희생하고자 합니다. 오네시모의 잘못을 자신이 책임지고자 합니다. 왜 이렇게 합니까? 그는 보다 큰 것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네시모도 살려야 되겠고 또 빌레몬의 그 상처 입은 마음도 풀어줘야 되겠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가 모두에게 충만하게 이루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당연히 나의 책임은 내가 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그러나 여기서 머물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책임도 내가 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생각할 때 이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여기에 기쁨과 큰 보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이렇게 하심으로 여기에 죄악 중에서 멸망하는 가련한 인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네시모처럼 죄악 중에서 멸망하는 가련한 인생들을 주님은 살리기를 원하셨고 또 자신이 직접 지으신 이 인간들이 언제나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에 지으신 하나님은 늘 상처 입고 고통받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이 아버지 하나님의 상처 입은 마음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지극한 효심을 가지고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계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합니까? 모두에게 유익하기 위해서. 주님은 이 십자가의 죽음마저도 감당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의 형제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울은 이 노예 제도로서 이 어떤 사람의 인권을 억압하고 있는 이 제도를 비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혁명을 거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이 주어진 틀 안에서 최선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공산주의 사상의 폐해를 잘 알고 있는데요. 공산주의는 혁명을 하자고 합니다. 원색적으로 말하자면은 자기들이 빼앗겼다고 생각하는 것을 다시 빼앗아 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무력을 사용하는 것도 불사하는 것이 공산주의 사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지시는 주님을 보십시오. 어떻게 하셨습니까?
산헤드린 공회가 제도적으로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들을 탓하지 않습니다. 로마 총독이 불의한 재판을 한다고 탓하지 않습니다. 제도가 잘못되었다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자기를 찌르고 있는 군병들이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감수하시고 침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아가서 주님은 이 모든 이들을 바라보시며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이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주님은 주님을 해치는 자들마저 품, 품으시는 놀라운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바울은 빌레몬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의 형제에 호소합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라 말합니다. 자, 우리가 이 서신과 오네시모를 장차 빌레몬이 재회하게 될 것 아닙니까? 그가 이 바울의 모든 말을 읽고서 이 오네시모를 대하고서 어떤 반응을 보일 것 같습니까? <laughs> 오늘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 서신에서 바울은 빌레몬이 어떻게 반응할지 그것까지 짐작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세상에서도 흔히 이심전심의 마음이 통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빌레몬의 마음을 이미 훤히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가 혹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고 가혹하게 대하면 어떡하지 하는 이런 염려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보통 마음이 통하는 사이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쩌면 한번 빌레몬의 마음속에 쏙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십구 절에는 이런 놀라운 말씀도 있습니다. 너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않겠노라. 아, 우리 성경이 좀 자세하지 못해서 좀 유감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이거 무슨 뜻일까요? 아, 짐작을 해보면은요, 이 빌레몬의 어, 금전적인 손해를 어, 바울이 이 큰 돈을 갚아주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아니면은 우리가 조금 전에 에베소에서 그가 믿게 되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가 예수님을 이 빌레몬이 믿게 된 데 있어서 어떤 극적인 사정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것은 성경에 기록해 주지 않습니다마는 바울은 거리낌 없이 이런 말을 할 정도로 빌레몬이 뭔가 마음의 짐을 바울에게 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빌레몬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성경은 조금 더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골로새서와 이 빌레몬서가 서로 잘 내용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두 성경을 살펴보면은 골로새 교회는 이 빌레몬의 집에서 가정교회의 형태로 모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그는 골로새 교회를 세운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은 아킵보입니다. 아킵보가, 아킵보가 바로 이 빌레몬 교회의 목회자로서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빌레몬은 오늘날로 보면 교회를 잘 떠받치고 섬기고 있는 어떤 장로님이나 또 다른 중, 중직자 정도의 위상을 가진 인물로서 이 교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오랜 신앙의 동지로서 그리스도인의 보여야 할 마땅한 형제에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간혹 말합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다는 말을 합니다. 저는 이 말이야말로 성경에 적혀있는 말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인의 형제애와 평등사상, 복음의 본질을 잘 보여주는 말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스도인의 형제를 아는 사람은 타인을 어떻게 바라봅니까? 그저 그 타인의 가진 모든 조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만 한, 한 사람으로서 타인을 존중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의 지식이나 명예나 재산이라는 외모로 그를 평가하지 않고 그 사람 자체의 존엄성을 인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하기를 바로 이와 같은 마음으로부터 그동안 인류가 수천 년간 유지해오던 이 노예 제도를 폐지하는 놀라운 힘이 여기에서부터 일으켜졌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바울이 오늘 성경에서 빌레몬에게 호소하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의 형제에 응답하여 조금 전에 거론했었던 바로 저 윌리엄 윌버포스와 같은 사람은 역사상, 역사상 저 대영 제국이 가장 강성한 기세로 노예무역을 통해서 막대한 이익을 보고 있었을 때에 이 역사의 한가운데서 우뚝 서서 의회의 힘을 빌려서 그 막강한 힘이 법의 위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노예제도 폐지의 결의를 이끌어내었음을 우리는 주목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시대의 같은 맥락에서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노예제도를 폐지한 것은 또 얼마나 위대한 일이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는 관련된 인물들 중에 존 뉴턴의 위대한 찬송가를 애창하고 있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라는 찬송이죠. Amazing Grace, 놀라우신 주의 은혜. 이것은 존 뉴턴이 작시자의 신앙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이 귀한 가사들 중에 한 대목을 늘 떠올리게 되는데요. 영어로 듣는다면 I once was lost. 나는 한때 잃어버린 영혼이었습니다. But now I'm found. 그러나 나는 이제 찾아졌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존 뉴턴의 그 심령의 속사람의 변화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귀한 가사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깊은 심령으로부터 변화됩니다. 그리하여 저 바울의 거칠었던 마음을 형제로 채웠고 오네시모의 마음을 변화시켰으며 빌레몬의 형제를 확신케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나간 역사상 수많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이 형제의 사랑으로 채웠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 안에서도 이 그리스도인의 형제의 마음이 충만하게 재확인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다시 기억해 보십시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